쫄깃한 해죽순라면, 사흘을 두어도 쉬지 않는 해죽순 미네랄 김밥, 기막힌 아이템 시식회 및 사업설명회를 안내드립니다. 일시 이천이십사 년 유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오후 세 시부터입니다. 장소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수정로 사백육십, 동의궁이라고 하는 음식점을 저희가 통째로 빌렸습니다. 공, 어, 동의궁 위치 문의는 공일공 오이오삼 팔이일팔, 지하철 팔 호선 산성역 일 번 출구에서 직진으로 약 구백 미터, 그러니까 도보로는 약 팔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걸어오셔도 뭐 아주 뭐 가뿐하게 오실 수 있는 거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주식회사 황금손 공일공 사공오팔 팔구구육, 그 다음에 본인입니다. 배대열 회장 공일공 이구일일 삼구일육. 그 다음에 참가비는 일 인당 오만 원을 받습니다. 오십 명 선착순 마감하고요. 계좌번호는 농협 삼오일 공팔육육 일구오공 오삼, 주식회사 황금손. 조기에 마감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전은 늦은 점심 식사로 해죽순 미네랄 김밥, 해죽순 미네랄 라면, 해죽순 주먹밥을 양껏 드실 수 있도록 제공할 것입니다. 해죽순 미네랄 김밥 및 해죽순 미네랄 주먹밥 제조 방법을 전수해 드립니다. 해죽순 미네랄 김밥 석줄, 해죽순 미네랄 라면 세 봉지, 관절 파워 일 개월치 한 박스입니다. 해죽순 미네랄 김밥 제조용 해죽순 나물 오백 그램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땅콩 범벅 백사십 그램, 아스파라긴산 이백 콩나물 사 킬로그램 한 박스도 드립니다. 위에 열거한 시가 이십오만 원 상당의 상품을 여러분 참석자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근래 언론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영향으로 세계 경제에 그림자가 드리우면서 불경기가 끝을 모를 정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국내의 외식업계도 심각한 타격을 입으면서 문을 닫고 철수하는 업소가 줄을 잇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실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에 주식회사 황금손에서는 가까운 미래에 크게 히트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건강에 특별히 좋으면서 가격은 매우 저렴한 상품들을 개발하여 사업자님들과 함께 시식회 및 사업설명회를 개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동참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